기록적인 폭염이 올 수도 있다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거북이씨입니다. 어, 오늘은 우리 물생활을 이렇게 여러분들도 하시잖아요. 그러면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것 같아서 한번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여름에는 정말 더워요. 뭐 여러분들도 다 느끼시겠지만 정말 요새 많이 덥습니다. 날씨도 습하고 뭐 그래서 에어컨도 틀었다가 선풍기도 틀었다가 여러가지로 많이 덥죠. 그래서 전기세가 정말 많이 나와요. 근데 우리 거북이까지 새우까지 어류까지 키우는데 날씨도 습한데 물도 습해가지고 계속 에어컨을 틉니다. 그러면은 전기세가 폭탄을 맞을 확률이 있겠죠. 그래서 우리 거북이나 새우나 뭐 다른 어종들을 이렇게 키우시는 데 있어서 계산을 해보는 방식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우선 전기세를 알려면은 기본적인 단위를 알아야겠죠. 조명들이나 아니면 램프, 여기 있는 램프나 지금 계속 돌아가죠. 뭔가 계속 얘네를 살기 위해서 돌아갑니다. 이 친구 모터 수중 펌프죠. 브로아라고 해요. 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얘네를 온도를 잘 맞춰줄 이 어류들이나 뭐 다른 친구들 온도를 잘 맞춰줄 히터기가 필수적으로 있어야 돼요. 물론 여름에는 없을 수도 있지만 있어야 합니다. 웬만하면은. 그래서 조명이나 램프나 히터기나 뭐 죄다 전력량이라는 게 측정이 돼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 여기 있는 조명이죠. 조명 같은 경우는 암핑크 조명이에요. 암핑크 조명이고요. 얘는 구 와트짜리예요. 옆에 있는 히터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백 와트짜리예요. 처음에 사셨을 때 용지나 아니면은 뭐 커버에 써 있어요. 몇 와트 몇 와트, 그걸로 계산해 보시면은 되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여기 밑에 있는 브로아, 얘는 구 와트짜리예요. 구 와트짜리 십 분지짜리예요. 기본적인 어항 하나에 들어가는 거는 구 와트짜리, 백 와트짜리, 그 다음에 또 뒤에 있는 구 와트짜리가 들어가요. 이걸 기본적으로 깔고 나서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우선 단위를 먼저 알아야 돼요. 일 와트, 이 와트, 삼 와트 뭐 이런 식으로 적혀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일 와트를 한 시간 동안 사용했을 때 그 단위를 일 와트 시라고 불러요. 시는 영어 단어 아워의 합성어인데 그 시라는 거는 떼시자를 써서 이렇게 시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일 와트 시라고 부릅니다. 근데 이제 이거를 환산을 해야 돼요. 뭐 몇 시간 동안 사용하고 나온 답을 또 이제 뭐 킬로와트로 환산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는 방법이고요. 이걸 적용을 한번 해볼게요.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이제 구 와트예요. 구 와트짜리를 열두 시간 동안 사용했을 때는 백팔이라는 숫자가 나와요.
백팔을 그냥 백팔이라고 부르면 안 되고 와트시라고 불러야겠죠. 백팔 와트시가 되는 거죠. 그 백팔 와트시를 또 삼십 일 동안, 한 달 동안 쓰는 거니까 삼십 일 기준으로 할게요. 삼십 일 동안 쓰게 되면요, 삼천이백사십 와트시가 되는 거죠. 근데 그냥 그걸로 끝내는 게 아니라 삼천이백사십 와트시를 또 이제 킬로와트로 바꿔줘야 돼요. 이 킬로와트로 바꾸는 방법은 일 와트가 천이 모여야지 일 킬로와트가 되는 거예요. 그것처럼 똑같아요. 삼천이백사십을 이제 천으로 나눠주는 거죠. 킬로와트로 환산을 해야 되니까요. 그러면은 킬로와트로 환산하면 삼천이백사십이니까 삼 점 이사 킬로와트시가 되는 거예요. 굉장히 간단하죠? 그러면은 이제 이거를 삼 점 이사 킬로와트시를 이제 대입을 시키는 거예요. 대한민국에서는 이제 전기세, 뭐 누진세, 뭐 이런 거 많이 들어보셨죠? 여러분들도 간단하게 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위에 보시면은 기타 계절 일월 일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 그 다음에 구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적용하는 기간이 있어요. 저희는 지금 현재가 유월달이니까 유월달인 그 기타 계절을 한번 요금을 적용해 볼게요. 그 다음에 적용 일자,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적용 일자가 또 있어요. 그 다음에 뭐 적용 일자 두 번째, 세 번째 뭐 이렇게 있는데 사월 일일자 적용 일자부터 보시면 되겠죠. 그러면은 이게 일, 이, 삼 단계로 나눠져 있는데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가정집에서 쓰시는, 기본적으로 가정집에서 쓰시는 양을 아셔야 돼요. 그거에 따라서 이제 전력량 요금이 달라지는 건데, 저 같은 경우는 한 달에 대략 이백 킬로와트시를 사용해요. 한 달에. 그러면은 이제 일 킬로와트당 구십삼 점 이 원이 적용이 되는 거겠죠. 그러면 이제 뭐 여러분들은 조금 조금씩 틀릴 거예요. 가정에서 쓰시는 전력량이 얼마나 되는지 한번 체크를 하신 후에 이제 적용하시면 될 것 같고, 기본적으로 저는 이제 구십삼 점 이 원이 적용이 됩니다. 일 킬로와트시당. 그걸 기본으로 깔고 한번 가볼게요. 그러면은 이제 구십삼 점 이 원을 적용을 시키면은 이제 삼 점 이사 곱하기 구십삼 점 이 원을 해보시면은 정답이 나올 거예요. 그러면 한 달에 삼백일 점 구육팔 원이 나와요. 저 같은 경우는 삼백일 점 구육팔 원인데 뭐 다 대략 이제 삼백이 원이라고 적용하고, 조명 하나당 대략 삼백일 원 내지 이 원이 나오는 거죠. 그러면은 계산을 해보면은 이제 얘가 이제 총 두 개가 있어요. 총 얘는 이제 두 개가 있고요. 여기 두 개 있고, 그래서 이제 한 달에, 한 달에 이제 육백삼 점 구삼육 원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한 달 기준이에요. 그러면은 이제 히터기도 적용을 시켜 볼게요. 얘 같은 경우는 이제 백 와트짜리를 하루에 뭐 두 시간 내지 세 시간 하는데 저는 두 시간으로 적용을 시켜 볼게요.
두 시간을 하게 되면요, 이백 와트가 나와요. 그러면은 하루에 이백 와트를 쓰는 거고, 한 달이면은 육천 와트시가 나오는 거죠. 육천 와트시 한 달에 삼십 일을 곱하면요. 그러면은 육천 와트시를 킬로와트시로 바꿔줘야죠. 그러면 이제 여기서 천을 나누게 되면은 육 킬로와트시가 되는 거죠. 그러면 육 킬로와트시를 다시 구십삼 점 이 원을 곱해주면은 오백오십구 점 이 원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이게 총 한 달에 사용하는 가격이에요. 그런 식으로 이제 대입을 시켜보는 거예요. 여기 있는 브로아도 계산해 볼 수 있겠죠? 브로아 같은 경우는 구 와트고 구 와트짜리를 이십사 시간 동안 곱하게 되면은 구 곱하기 이십사는 이백십육이 나와요. 이백십육 와트시가 되는 거죠. 그거를 다시 또 삼십 일 동안 사용하니까 삼십을 또 곱해줘요. 그러면 육천사백팔십 와트시가 돼요. 이거를 이제 킬로와트로 환산을 할게요. 킬로와트로 환산하면 천을 나누게 되죠. 그러면은 육 점 사팔이 되는 거죠. 그러면 육 점 사팔 킬로와트시를 이제 구십삼 점 이 원에 적용을 시켜보면은 곱하기 해주면요, 육백삼 점 구삼육 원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대략적으로 얘는 이제 유브이비 램프, 유브이비 램프예요. 저는 저 같은 경우는 이십오 와트짜리 했어요. 이십오 와트짜리 사각형을 쓰고 있는데 이거를 저는 열세 시간 동안 거의 돌리거든요. 열세 시간 하루에 많이 돌리게 되죠. 우리 거북이씨의 일광욕을 위해서 열세 시간 동안 돌리고 있습니다. 계산해 볼게요. 이십오 와트 곱하기 열세 시간 해볼게요. 열세 시간 곱하기 삼십 일을 하면 구천칠백오십 와트시가 나와요. 그걸 또 환산하게 되면은 천을 나누게 되면요, 킬로와트로 환산해야죠. 구 점 칠오 킬로와트시가 되는 거예요. 그거를 이제 다시 또 계산해 볼게요. 구십삼 점 이를 곱해주면요, 구백팔 점 칠 원이 나오게 됩니다. 대략적으로 그래서 총 토탈 뭐 이런저런 걸 다 했을 때 한 달에 삼천오백구십팔 점 사오이 원이 나오는데, 여기서 뭐 할인도 적용할 거고 그 다음에도 뭐 추가금도 나올 거고 할 거예요. 대략 넉넉하게 한 사천 원에서 사천오백 원을 보면 될 것 같아요. 넉넉하게 오천 원을 잡으면 되겠죠. 저 같은 경우 그리고 뭐 어항이 더 많으시다, 더 여러 가지가 더 있다 하시면은 그렇게 계산해 보면 될 것 같고요. 아니다, 뭐 더 적다 하시면은 더 적게 나오겠죠. 그래서, 어, 오늘은 간단하게 이제 뭐 계산하는 방법, 어항 뭐 전력량을 계산하고 전기세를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공유를 해봤습니다. 물생활 하시는 데 있어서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네. 오늘도 저의 긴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다음번에 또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을 가지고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